오늘은 예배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일까? 혹시 편식하듯이 내가 원할 때, 그리고 나의 입맛에 구미가 당길 때 그때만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일까? 서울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맛집을 찾았었습니다. 기본 대기 두 시간이라 리뷰에 적혀 있었는데요. 설마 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두 시간을 기다리면서 오기가 생겼습니다. 맛만 없어봐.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들이 저렇게 끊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요. 저는 셰프 바로 앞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야, 기다리니까 또 이런 자리도 오네. 기분 좋게 주문을 했습니다. 홀을 보니까 스무 석도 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홀이 좁으니까 밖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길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셰프가 정말 살갑고 친절해요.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간간히 외치는 그 파이팅 넘치는 구호들이 또 입맛에 맛있게 먹는 분위기도 조성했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한 입 입에 넣었는데요. 와, 제 옆자리에 앉아서 같이 먹는 그 사람과 눈이 마주치고 말도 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그만큼 맛있었다는 것이죠. 두 시간 기다릴 만하다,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의 대부분이 음식점의 근처에서 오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근처에 사니까 언제든 올 수 있는데 굳이 지금 힘들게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까지 먹어야 되나, 그런 마음 때문이라 사장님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다 먼 곳에서 시간과 날짜를 정해서 이 음식을 먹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기다리고 줄을 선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예배를 정말 많이 드립니다. 그런데 막상 예배 가운데 감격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날이 얼마나 될까요?
혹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마음 가운데 지금 아니어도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영상도 다시 볼 수 있고 다른 예배도 내가 찾아서 들을 수 있고 설교 말씀은 얼마든지 올라와 있는 유튜브 홍수시대에 살아가니까요. 다음에 드리면 된다는 안일한 마음 때문에 지금 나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다른 곳을 향해 있는 것 아닐까요? 자리는 옮겨서 예배 자리에 나왔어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 그런 것 아닐까요? 복음서에 나오는 병고침을 받았던 사람들의 비슷한 특징은요, 지금이 안 되면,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간절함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시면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데 지금 나는 예수님을 통해 고침을 받아야 한다. 그들의 간절한 절박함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런 간절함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지금 아니어도 괜찮다, 혹은 지금 해야 되는 다른 업무가 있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놓칠 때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은혜는 없이 시간은 흘러갑니다. 예배에 문제가 있어서 찬양 때문에, 설교 때문에 예배에 감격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나의 중심이 별로여서, 나의 중심이 흔들려서 그랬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정말 예배드리는 나의 중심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간절함이 살아 있습니까? 주님, 지금이 아니면 안 됩니다. 나를 만나 주셔야 됩니다. 간절한 절박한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 자리에 선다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주님이 예비하신 그날 넘치는 은혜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